바꾸기까지 해줘야 돼요. 자, 그럼 미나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 우리가 묶고요. 그 묶음안에서 자리까지 바꿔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모음끼리 묶을 거니까 모음이 뭐랑 뭐예요?
5, 6, 2,
아유, 그건 안 해. 좋아. 그러면 O, U, E라는 애가 묶음에 들어오죠. 그리고 H와 S가 있을 거예요. 자, 얘네들을 먼저 일렬로 나열하면 몇 factorial?
3,
자, 3 factorial이죠. 3 factorial. 그리고 나서 O, U, E가 자리를 바꾸면 몇 factorial? 3 factorial이죠. 그래서 얘네들이 곱하면 몇 가지?
36,
36가지가 될 거야. 자, 미나 여기까지 하고 우리가 지금 한 가지 확률에서 너가 좀 외워야 될 것들을 정리를 한번 해보자. 아까 방금 옆에서도 얘기했듯이 이웃하게 되면은 묶자고 했어요. 그런 다음 묶음 안에서 자리를 바꿔야 되겠지. 자, 우리가 자리를 바꾸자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웃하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하자 그랬죠?
6, 하지 않을 때.
이걸 안 외우고 있으니까 문제가 안 풀리는 거예요.
그냥 하는 거 아니에요?
제외를 한다라고 했어요.
아,
일단 제외를 하고 나머지들을 세워준 다음에 그 다음에 끼워 넣기라고 했죠. 끼워 넣기를 하는 거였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뭐가 있었냐면은 순서가 아니다. 자리가 정해진 경우. 자, 자리가 정해진 경우는 어떻게 하자 그랬죠?
이렇게 빼고
그렇죠. 얘도 우선 제외를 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끼워 넣기를 합니다. 자, 이번에 순서가 정해진 경우는 어떻게 하자 그랬어요?
순서가
순서가 정해진 것끼리 네모칸을 친다 그랬어요. 네모 처리를 하자고 했어요. 그러고 나면 같은 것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하자 그랬죠?
정해진 게 뭐예요?
예를 들어 A, A, 바나나처럼 B는 혼자 있지만 A, A, A가 3개고 N이 2개잖아. 그런 식으로 똑같은 모양이 반복되는 경우는 어떻게 하자 그랬죠?
똑같은 걸 하나로 생각해요.
일렬로 나열한 다음에
네.
같은 것끼리 자리 바꿀 경우로 나누자 그랬어요.
같은 곳끼리 잘 바뀌면 그것도 되는 거예요?
같은 것끼리 자리 바꿀 경우면은 같은 것끼리 자리 바꿨을 땐 티가 나요, 안 나요?
맞나요?
그러니까 그 경우로 다시 나눈다고요.
아.
나누자라고 했었습니다. 요거는 기본적으로 너가 외워주셔야 돼요. 지금 몇 가지 케이스야? 5가지 케이스지? 이거는 꼬박꼬박 외워두세요.